비었어. 이것마저 비어있다니. 어떻게 이럴 수가. 이 부근에 동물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넣은 최신형 함정을 쭉 깔아놨거든? 근데 아무리 돌아봐도 한 마리도 안 잡혔어. 음식만 사라져 있고. 살 땐 설치한 사람도 못 찾을 정도로 완벽하게 감춰진다고 들었는데. 힝! 지금은 설치했을 때보다 더 완벽하게 숨겨졌네. 아무것도 없어. 아니, 낙엽 냄새가 조금 밴 게 다야. 음, 새 가슴살, 순멧돼지 다리살, 솔방울, 일몰 열매. 전에 설탕이 준 당근색 낙낙베리, 칵테일 만들고 남은 도마뱀 꼬리, 집에서 만든 냉채 수육, 이웃한테 받은 수입산 풍성귤. 풍성귤이랑 민트로 만든 칵테일, 나오기 전에 잡은 샘물마을 농어. 아! 설탕이 찾아와서 준 통통 연꽃도 있다. 대충 이 정도? 그렇다니까. 다 사라졌어. 으, 화나 죽겠네. 완전 잡식성의 대식가잖아. 그 많은 걸 전부 먹어치우다니. 아휴, 그래도 음료컵은 안 가져갔네. 정말 교활한 도둑이야. 붉은 여우가 분명해. 뭐든 다 먹는 건 숲에서 그 녀석뿐이니까. 잠깐, 풀숲에 뭐가 있어. 으, 이럴 줄 알았으면 그 주정뱅이 아저씨들의 말은 안 믿는 건데. 뭐가 티바트 각지의 베테랑 사냥꾼이 애용하는 초간편 신식 함정이라는 거야. 내가 활로 잡는 게 더 빠르잖아. 아니, 이제 와서 포기할 순 없지. 이미 너무 많은 미끼를 허비했어. 이걸 다른 사냥꾼들이 알게 되면 캐치라인 가문 사냥꾼의 존엄성이 실추된다고. 이번엔 미끼에 몸이 찌릿찌릿해지는 약초를 섞을 거야. 어디 실컷 먹어보시지. 이 먹보 녀석 반드시 붙잡아주마.
한운, 또 만났네.
조용!
응? 왜 그래?
저기 비둘기들이 달아나지 않도록 조심하거라. 벌써 반나절이나 기다렸으니 이번에는 꼭 성공해야 해.
한운도 쇠고기를 먹고 싶은 거야?
황당하군. 나는 결코 무고한 생명을 해하지 않는다. 사진 찍을 기회를 엿보고 있었을 뿐이야.
아, 미, 미안. 내가 생각이 지나쳤어.
그래, 네가 돕는다면 든든하지. 뒤쪽 건물의 거대한 풍력장치와 다리 위 비둘기를 함께 담고 싶구나. 너라면 어려운 일은 아닐 게다. 이번엔 어떤 자세를 취할까? 그럼 이렇게? <laughs> 풍력장치와 비둘기도 화면에 담겼느냐? 그래. 되었나? 어디 보자. 좋군. 역시 훌륭해.
한운, 요즘은 어디 놀러 다녔어?
네 여행 책자를 따라 바람이 시작되는 곳에 갔었다. 녹음이 우거지고 거목 사이로 지혜로운 바람이 맴도는 것이 그야말로 축복의 땅이더구나.
히히, 책자에 적힌 곳은 전부 우리가 좋아하는 장소야. 거긴 시원해서 낮잠 자기 딱 좋지.
다른 곳도 전부 사진으로 찍어두었다. 자,
어디 보자. 대충 알겠긴 한데 풍차국화를 뭐 이렇게 크게 찍었어?
이건 클로즈업이라는 것이다.
그럼 이 흐릿한 건?
이 역시 내가 의도한 분위기니라.
그래, 또 있어?
몬드성의 현지 음식을 맛보았지.
우와, 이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어. 사진 너머로 향기가 풍겨오는 것 같아.
이것은 조감도다.
왜? 어떻게 이 각도로 찍었어?
<laughs> 구름 위로 날아오르면 되지.
말 그대로 조감도네.
그래, 너의 여행 책자 덕분에 이국 땅을 막힘없이 누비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 아직 시간이 이르니 마음 가는 대로 더 돌아다녀 볼까 한다. 책자가 있으니 내 걱정은 말거라.
배가 이상해. 눈꺼풀이 무거워. 졸려. 그치만 하늘은 밝은데 나뭇가지가 흔들려. 나뭇잎이 반짝반짝 눈 아파. 졸려.
빨리 이걸 마시라고 해!
아,
좀 괜찮아졌어?
음, 나뭇잎이 멈췄어.
미안해, 레이저. 내 잘못이야. 내 미끼를 먹은 동물이 너일 줄은 몰랐어.
미끼?
응, 아빠 몸이 나은 지 얼마 안 돼서 아빠한테 좀 쉬라고 하고 새로운 함정으로 사냥을 나왔거든.
함정인지 몰랐어. 샘물 마을에 선물인 줄 알고 먹었어. 냉채 수육도 맛있고 음료도 맛있고 당근맛 낙락베리도 맛있었어. 통통 연꽃은 채소니까 채소는 친구 줬어. 베넷,
어, 다 내 탓이야. <laughs> 레이저의 베넷까지 해치고 설탕에게 부탁받은 실험 결과도 못 가져가게 됐잖아.
이해해.
다시는 함정으로 사냥 안 할 거야.
저... 저 대신 이 편지를 바바라님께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
이, 이건 사적인 편지가 아니에요. 팬클럽 회원들이 함께 만든 응원곡이라고요.
그럼 가사도 기억하겠네?
어, 그, 그건...
허점을 숨기지 못할 거면 거짓말은 하지 않는 게 좋아. 게다가 당신, 애초에 부탁할 사람을 잘못 찾아왔어. 여행자, 이리 와. 나한테 배정된 자선활동 업무는 다 끝났어.
자선활동? <clears throat> 농담도 참 잘하시네요. 절 도와줄 생각이 있으시다면 제발 알려주세요. 이 마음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도통 모르겠어요.
당신 인생엔 바바라밖에 없나?
물론이죠. 바바라님께 제 모든 걸 바치고 싶은걸요. 그분은 너무나 아름다우시고.
그만, 그런 거 들어줄 시간 없어. 바바라는 기도부터 공연, 환자 치료까지 바쁘고 알찬 나날을 보내고 있어. 당신 팬클럽의 일원으로서
회장이에요.
반성하도록 해. 당신이 숭배하는 건 겉모습뿐이라고. 자신의 우상을 좀 본받지 그래?
어, 어, 그러니까 바바라님을 바라보기만 하지 말고 그분처럼 타인을 도우면서 웃음을 전하라는 건가요?
오글거려. 그런 건 알아서 생각해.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수녀님. 당장 가서 팬클럽 사람들에게도 알려줄게요.
참, 내가 말했다고는 하지 마. 귀찮게. 나는 남을 돕는 일엔 관심 없다고. 이따가 술이나 몇 잔 더 해야겠어. 그건 그 사람한테 달렸고 내 알 바 아니야. 그럼 뭐 잘된 일이고. 너랑 같이 천사의 몫에 가려고 했는데 이미 몇 잔 한 모양이지? 이상한 소리를 다 하네. 오늘 일은 성당 사람에게 알리지 말아줘. 안 그러면 내 본업에 지장이 생길 거야. 오래 걸리진 않았네. 퇴근할 시간이야.